안녕하세요. 오늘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는 이 비트코인이라는 이름이 붙은 다른 코인들이 여럿 있죠. 비트코인 캐시, 비트코인 골드, 비트코인 에스브이 등등 여러 코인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시는 사실은 이게 뭐 비트코인과 같은 회사이다, 그러니까 뭐 창업자가 같다, 이렇게들 많이 오해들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 다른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이 비트코인 캐시의 경우에는 비트코인을 하드포크해서 만들어진 코인으로 이 비트코인의 블록체인 기술은 완전히 일 세대로 한 블록당 용량의 크기가 일 메가바이트, 이 일 메가바이트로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거래 속도가 굉장히 느리고 수수료 또한 많이 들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블록의 크기를 두 배에서 여덟 배까지 개선을 하면서 기술적 향상을 이루려고 한 코인이 바로 비트코인 캐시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비트코인 캐시의 단기적인 움직임과 장기적인 투자 가치까지 설명을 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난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분은 이월 이십일일 밤 번호를 남겨주신 구독자님인데요. 제가 이때 당시에 시바이누를 굉장히 유익 있게 보고 있었는데 이십사일 아침에 타점이 나와서 바로 첫 신호 문자 보내드렸었습니다. 시바이누 코인 진입가는 영 점 영일삼오 원으로 드렸고 익절가 영 점 영사오 원, 손절가 영 점 영일일오 원으로 굉장히 크게 잡고 신호를 준 모습인데요. 골든크로스 이후에 상승 추세 전환이 될 가능성이 높았고 매도 물량을 소화할 시간이 충분했다고 생각을 해서 손절 라인, 익절 라인 모두 크게 잡고 신호 드렸던 건데 결과적으로 삼백삼십 퍼센트 수익 익절 완료하셨습니다. 이 구독자님 같은 경우엔 이월 이십일일 문자를 보내시고 삼월 사일에 익절하셨기 때문에 십이일 만에 삼백삼십 퍼센트 수익을 보신 건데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이 구독자님처럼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나도 삼백삼십 퍼센트 수익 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보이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팔 번만 보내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고요. 입장 후에는 신호대로만 하시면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미 코인이 너무 많이 올라서 사기에는 늦은 것 같다 혹은 무섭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건 정말 바보 같은 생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현재 시점은 절대로 늦은 게 아닙니다. 상승장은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고 코인 시장에는 고작 영 점 몇 퍼센트의 자금만 흘러들어와 있을 뿐이거든요. 앞으로는 훨씬 더 많이 오를 텐데 급상승하는 장에서 혼자서 힘들게 투자하지 마시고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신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좋아요, 구독도 잊지 마시고 계속해서 가볼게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캐시 차트를 보게 되시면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비교적 빠르게 상승을 맞이하면서 작년 칠월달 이미 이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을 이루었고 그 이후에 장세 또한 상승 추세로 변화함이 확실해짐에 따라서 이번 삼월 상승장에서 추가로 상승해준 모습인데 현재는 비트코인의 움직임에 따라 여느 알트코인들처럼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이 비트코인 캐시의 진입 타점이 이미 나와 있는 상태이고 근시일 내로 큰 폭의 상승이 나와줄 것이라는 근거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다, 나도 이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팔 번 문자 보내셔서 동참하시기 바라고, 지금 같은 조정장에 무슨 상승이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비트코인이 조정장세일 때 알트코인들 전부가 조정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걸 아셔야 하는데요. 당장의 업비트에서 가격 변동만 보시더라도 폴리메시 그리고 그리스톨 코인은 다른 코인들이 모두 하락을 했을 때 백삼십 퍼센트 그리고 오십 퍼센트 이미 상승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 코인이 어떤 호재가 있었을까요? 구글에 이렇게 검색을 해보아도 눈에 띄는 호재 같은 그런 뉴스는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상승을 하였을까요? 이 비트코인의 조정 하락이 빅쇼트라고 불릴 만큼 정말 여태까지의 상승분을 모두 토해낼 만큼 하락하는 게 아니라면 추세의 전환이 아닌 말 그대로 조정으로 보셔야 되고, 이 비트코인의 조정이 오게 되면 대중들은 조바심이 나게 됩니다. 맨 처음 가장 현명한 투자자들이 차트를 분석하고 상승할 알트코인에 투자를 하게 되면 비트코인이 예상처럼 상승하지 않아서 조바심이 나던 일반 투자자들과 기관 투자자들까지 알트코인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고 수익을 내고 싶은 마음에 비트코인을 매도하고 이 현명한 투자자들을 따라서 알트코인을 매수하게 됩니다. 그렇게 일어나는 현상을 바로 순환 펌핑이라고 하죠. 앞서 말씀드린 원리대로 이 순환 펌핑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큰 상승폭을 보여주는 알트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게 됩니다. 앞서서 알트코인들의 상승을 보고도 비트코인을 계속해서 홀딩했던 일반 투자자들, 일반 투자자들마저도 계속해서 여러 알트코인들이 번갈아 가면서 상승을 하면 이 순환 펌핑에 동참을 하고 싶은 심리가 생기고, 때문에 두 번째, 세 번째 순환 펌핑에 수혜를 받는 코인은 이전 코인보다 상승폭이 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는 순환 펌핑이 일어나게 될 코인 세 가지 이상을 추려놓은 상태이고 진입 타점이 이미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순환 펌핑 수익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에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게 하락 중인 지금의 장세에서도 수익을 보실 수 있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만 원에 팔고 누군가는 오천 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오천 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만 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두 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